자, 일 번 봐봐. 자, 두 여학생 A하고 B가 두 남학생 C, D를 포함해서 여덟 명이 있대. 근데 여덟 명의 학생이 원 모양의 탁자에 일정한 간격을 두고 임의로 모두 둘러앉으려고 할 때 원, 원순열이지. 두 여학생 A, B가 서로 이웃할 때 나, 남학생 C, D는 이웃하지 않을 확률.
않을 확률.
조건부야. 뭐뭐 할 때 뭐뭐 할 확률.
예,
그러니까 A하고 B는 이웃할 때 C, D가 이웃하지 않을 확률.
예, 안,
그러면 A, B가 이웃하는 경우를 찾아야 된다 이거지.
예,
어. 근데 이 경우에서 이제 C, D가 이웃하지 않는 걸 구하는 건데 A, B가 이웃하는 경우의 수는 음, A, B를 하나로 보잖아.
예. 그럼 그냥 일곱 명의 원순열이니까
일곱 명을 어, 일곱 명 원순열이니까 육 팩인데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러면 이게 전체가 되는 거고 이 중에서 어, 씨디가 이웃하지 않는 건 그냥 이웃하지 않는 게 아니라 A, B는 이웃하면서 씨디가 이웃하지 않는 거야.
씨디가 이웃하지 않는. 예,
음. 그러면 A, B는 이웃하고 씨디는 이웃하지 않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씨디는 일단 어떻게 해두고 제껴두고 이웃하지 않아야 되는 건 마지막에 사이사이에 끼워 넣는 거니까.
예, 예,
어. A, B를 포함한 어, 요 나머지 네 명까지 해서 이 여섯 명을 배열을 하는데 이해가?
예, 예,
응. 얘네들끼리는 이제 A, B가 이웃하게 배열을 해야지.
예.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일단 그건.
그러면 이웃하게 배열하는 거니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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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열하는 것처럼.
어. 어. 어, 그러니까 A, B를 이웃하게 배열을 해야 되니까.
예,
씨디는 빼놓은 거야, 지금.
예,
씨디는 배열하는 게 아니야.
예.
어, A, B를 포함한 나머지 기타 등등 네 명과 어.
그냥 오, 오백에다가 곱하기 이 하면.
맞아. 오 팩 곱하기 이지?
예,
그러면 여섯 명이 줄을 이제 배열이 됐을 거 아니야, 이렇게?
예.
그러면 사이사이에 자리가 몇 군데 생기니까?
여섯 분.
여섯 군데 생기니까 여섯 자리 중에 씨디를 어, 집어넣을 두 자리를 선택해서 배치를 하면 되지?
두 개. 예.
그게 얼마야?
육십.
육 피이지. 골라서 배치까지 해야. 고르기만 하는 게 아니라 골라서 배치까지 하니까.
예, 예,
알겠지? 이렇게 되는 거거든?
예.
음. 어? 근데 왜 분
어,
자가 더 크냐? 그지?
그러네요.
아, A, B, 예,
A, B를 포함한 아, 칠 팩이지. A, B가 이웃하게 서는 게
A, B가 이거,
어, A, B가 이웃하는 게 A, B를 하나로 보니까
예, 일곱 명이니까,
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육 팩이 맞지?
예,
아, 얘네가 원순열이 이게 다섯 명을 세우는 건데 원순열이니까 이게 사 팩이지.
아, 저, 아, 그러네요. 예, 예,
어, 여기가 사 팩이야. 아, 그럼 여기도 수정해야지. 그러면 여섯 명을 세운 거긴 한데 A, B가 묶여서 한꺼번에 들어가고 요 사이에는 들어가면 안 되잖아. 어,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섰기 때문에 사이에 자리가 몇 군데 생긴 거야?
다섯 군데,
다섯 군데 생긴 거야. 육 피가 아니라 오 피이지.
오, P,
어, 요걸 계산해야 돼. 어, 그럼 육 팩, 사 팩 약분하면 이게 육하고 오만 남으니까 삼십. 이는 약분해서 없애면 되고 삼십분의 오 피는 오, 사, 이십 해서 정답은
이십, 삼,
이렇게 구해지는 거지. 어, 사 번이 답이다. 음. 자, 이 번. 자, 어느 자전거 동호회의 전체 회원의 육십 퍼센트는 삼십 대 이상이고 삼십 대 이상의 회원 중에 남성은 칠십 퍼센트래. 이 자전거 동호회 회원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명이 여성일 때 조건부지? 어, 이 회원이 삼십 대 이상일 확률은 십칠분의 십이가 나온다. 이 자전거 동호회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명이 삼십 대 미만일 때 조건부지? 남성일 확률은.
예, 표 그리는
자, 맞아. 딱 그렇게 이해를 해야 돼. 요게 지금 삼십 대 이상, 삼십 대 미만, 남성, 여성 이렇게 나눠준 문제이기 때문에 어, 요렇게 이제 종류별로 구분이 되는 문제는 표를 그리면 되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된다 그랬지? 그래서 어떻게 분류를 하냐면 남성, 여성, 그 다음에 삼십 대 이상,
여성, 삼,
미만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여기 전체 칸도 만들게. 음. 자, 봐봐. 전체의 육십 퍼센트는 삼십 대 이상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삼십 대 이상의 전체의 육십 퍼센트야. 어, 그러면 삼십 대 미만이 사십 퍼센트겠지? 근데 삼십 대 이상의 회원 중 남자가 칠십 퍼센트래. 그러니까 육십 명 중에 칠십 퍼센트가 남자란 얘기야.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사, 만 사십이 퍼센트.
어. 맞아. 사십이 퍼센트.
어, 사십이 퍼센트가 전체 사십이 퍼센트가 남자, 삼십 이상 남자지? 그러면 나머지 십팔 퍼센트가 여자고.
예.
음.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임의로 선택한 한 명이 여성일 때 삼십 대 이상일 확률이 십칠분의 십일에, 그러니까 여기 여성 중에 삼십 대 이상일 확률이 십칠분의 십이라는 얘기는 여기가 전체가 몇인지 모르겠지만 전체 x분의 십팔 한 게 이게 십칠분의 십이란 얘기잖아.
예. 예. 그러니까 x가 이게 그 자연수로 안 나눠 아닌가?
아, 자연수가 아니어서? 근데 이게 지금 명수가 아니라 퍼센트잖아.
어, 아, 그럼 그냥 그렇게 나와도 되는 거예요?
어.
아,
아, 이게 지금 명수가 아니야.
아, 그, 그렇긴 하죠.
어, 퍼센트야, 퍼센트.
퍼센트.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착각하기 쉬워.
예,
어, 맞아. 어, 어, 이게 지금 하다 보니까 이게 명, 명수, 명수를 생각해도 크게 지장은 없거든?
예.
근데 그렇게 명수를 생각했을 때 소수가 나와버리면, 아, 이상하다?
아,
좀 이렇게 느낀단 말이야? 어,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지.
예.
이게 진짜 사람 수가 아니다 보니까.
아니니까. 퍼센트니까.
아, 퍼센트니까.
예,
알겠지? 그래서 x분의 십팔을 했을 때 얘가 십칠분의 십이는 분자를 똑같이 맞춰주잖아. 만약에 삼십육으로 맞춰준다 치면 여기는 삼십육 이엑스 이렇게 되고 위에는 삼십육이면 삼 곱해줘야 되니까 오십일인데 여기서 x가 이분의 오십일이 돼서 이상했다 이거지?
예.
어, 근데 상관이 없다.
없다.
이분의 오십일 가능하다. 음. 자, 그러면 어차피 이게 남자 여자 합치면 백 퍼센트가 돼야 되니까 어, 자, 이분의 어, 전체가 백이 돼야 돼.
이분의 사십구.
백은 이분의 이백이야.
아, 아, 그러면 백사십.
어, 백사십구가 돼야 되고, 어, 자, 사십이는 이분의 팔십사잖아.
예, 예.
그러니까 백사십구에서 팔십사를 빼야 되겠지?
이분의 육십오.
이분의 육십오. 그러면 자, 삼십 대 미만일 때 남자일 확률은 삼십 대 미만이 이, 이 부분인데 여기서 얘가 될 확률이거든.
예, 예.
그러니까 사십 중에 이분의 육십오.
육십오.
그럼 사십은 이분의 팔십이잖아.
예.
이분의 팔십분의 이분의 육십오. 이는 약분하면 없애지?
예.
어. 그 다음에 팔십분의 육십오가 답인데 약분 되지? 오로 나누면 십육분의 십삼.
십육, 십삼. 아, 예, 예,
요게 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어. 요건 진짜 명수는 아니기 때문에 분수가 나와도 지장이 없다.
예.
요렇게 생각을 해주고 다음 삼 번.
자, x가 이, 삼, 사, 오, 육을 원소로 갖고 있어. 근데 x에서 x로 가는 모든 함수 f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하는 시행을 하는 건데 어, 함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거다. 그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 이 곱하기 에프 사의 값이 홀수일 때 조건부지? 어, f가, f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확률을 구해봐라 이거지? 근데 요거 조건이 뭐냐면 임의의 두 원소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하여 만약에 더 크면 더 크거나 같은 곳으로 간다. 이거 기억나?
이거 그 아, 여기 아, 이거 어떻게 풀어?
그러니까 순서가 정해져 있으면 조합인데 등호가 있으면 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중복해서 갈 수도 있다. 중복조합.
예,
그러니까 x가 더 크면 함수값도 더 계속 커진다 그러면 그냥 조합, 크거나 같아진다 그러면 중복조합.
예, 좋아.
자, 그러면 일단은 뭘 구해야 돼? 우리는 에프 이 곱하기 에프 사가 홀수가 되는 전체 경우를, 전체 함수를 다 구해야 돼.
홀수. 예,
음. 그러면 이, 삼, 사, 오, 육에서 이, 삼, 사, 오, 육으로 가잖아. 그럼 에프 이랑 에프 사가 홀수가 돼야 되니까 둘 다 홀수가 돼야 곱해도 홀수겠지. 그럼 이가 갈 수 있는데 몇 군데?
이거 홀수면은 삼, 오, 예,
어, 두 군데. 그 다음에 사가 갈 수 있는데도 두 군데.
두 번 되죠. 예,
그리고 나머지는 아무렇게나 가도 되니까 이랑 사를 제외하면 삼이 갈 수 있는데 다섯 군데, 오도 다섯 군데, 육도 다섯 군데.
나머지 다 이건 다섯 번
그래서 곱하기 오 곱하기
곱하기
요거 분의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근데 두 번째 분자는 어, 지금 어떤 확률이냐 하면은 얘가 만족이 돼야 되거든. 근데 얘가 만족이 되면서도 이게 홀수인 건 유지가 돼야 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홀수면서 얘가 되는 그런 경우의 수를 구해주면 그게 분자다.
예,
이거란 얘기야. 알겠지? 어. 그러면은 그건 어떻게 되냐 하면 이 케이스 분류가 필요해 보이거든.
예,
근데 지금 점점 갈수록 크거나 같은 데로 가야 되니까 이랑 사가 둘 다 몇으로 갈 때?
삼,
삼으로 갈 때. 이는 삼으로 가고 사는
삼은 오로 갈
오로 갈 때 이와 사가 둘 다 요렇게 몇 가지로 케이스 분류가 돼?
오로 갈 때 세 가지.
세 가지로 케이스 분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에프 이와 에프 사가 모두 삼일 때. 자, 그러면 요게 요렇게 갔어.
예.
그러면 크거나 같은 데로 가야 되니까 삼은 그냥 삼으로 고정이지.
그렇죠.
그러면 이 오, 육은
얘는
어디로 갈 수 있는데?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육으로 갈 수 있는데 이게 돼야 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삼, 사, 오, 육 네 개 중에 오, 육의 선택을 받을 두 개를 선택하는데 그때 그 선택하는 방법이 뭔 거야?
예. 중복조합.
중복조합이다 이거야. 그럼 사 에이치 이.
이.
이해가니?
예.
어, 그러니까 삼이 갈 수 있는 데는 삼 한 군데로 고정이고 나머지가 오, 육이 갈 수 있는 데가 어, 사 에이치 이다.
예. 사, 이,
요때 사 에이치 이. 사 에이치는 오 씨 이와 같으니까 열 가지야.
예.
두 번째 에프 이는 삼으로 가고 에프 사가 오로 가는 경우.
예.
그러면 에프 이는 삼으로 갔어.
예.
에프 사는 오로 갔어. 그럼 일단 삼이 갈 수 있는 데는 몇 군데야?
그러면은 삼, 사, 오.
삼, 사, 오 세 군데지?
예.
그리고 오, 육이 갈 수 있는 데는 오, 육 중에 두 개를 뽑는 중복조합.
뭔가 그냥 예.
그러면 이 에이치 이. 정리하자면 삼은 세 군데, 오, 육은 이 에이치 이. 곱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이때는 삼 곱하기 이 에이치인데 이 에이치는 삼 씨 이라 삼이거든? 그러면 삼, 삼은 구지.
그렇죠.
세 번째, 에프 이와 에프 사가 모두 오로 갈 때. 음. 요때는 에프 이와 에프 사가 모두 오로 갔다? 그러면 사, 오, 육 세 놈이 오, 육 중에 이 규칙을 만족하면서 가야 되니까 이건 어떻게 되겠어?
네, 저희 삼이 뭐 이랑 예.
아, 사니? 어, 미안. 요렇게 되니까 삼이 오로 가는 거지?
예.
어, 그러면 오, 육이 오, 육으로 가는데 요 규칙이 돼야 되니까
그럼 이 에이치
그렇지, 이 에이치 이지.
예.
어, 그래서 요 경우는 이 에이치 이야. 삼이야.
예.
그래서 다 더하면 십 더하기 구 더하기 삼이니까 이십이거든?
예.
이십이. 음, 생각보다 많지는 않지.
예.
어, 그러면 약분하면 요거 하나 약분되고, 어, 나머지는 그대로 계산해야 되니까 이백오십분의 십일.
예. 나머지 십일,
P 더하기 Q는
이십분의 십일, 예.
이백육십일. 알겠어? 자, 다음 사 번. 자, 일부터 칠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일곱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와 자, 두 개의 동전이 있는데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가 일이면, 그러니까 앞면이 하나 나오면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세 개의 공을 꺼내고 앞면이 안 나오면 두 개를 꺼낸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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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꺼낸 공에 적힌 모든 수가 어, 꺼낼 때 조건부지?
소수. 예. 예.
어, 꺼낸 공에 적힌 모든 수가 소수일 확률은.
소수.
그랬지? 그럼 앞면이 안 나오면
밤에 안 나오면은 두 개 꺼내는 건데 동전 두 개 던지는 예.
공을 어, 일 이상이면 두 개지? 음. 그러니까 얘는 이제 전체를 구해야 되잖아.
예.
전체가 지금 이 규칙을 만족하는 이거지?
예.
이, 이 경우의 수지?
예.
그럼 요 경우의 수를 구할 때 뭐가 들어가야 돼? 케이스 분류가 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예.
첫 번째, 앞면이
한 개 이상.
한 개 이상.
예.
두 번째는 앞면이 어, 빵 번.
하나도 안 나오고. 예.
그러면 앞면이 일단 한 번 이상이 나와야 돼.
예.
아, 그리고 소수도 좀 적어둘까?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중에 소수는 일, 이, 삼, 오, 칠이야.
삼, 이, 삼, 일, 이, 저 이, 삼, 오, 칠.
어, 이, 삼, 오, 칠.
예.
어. 요때 앞면이 일 이상 나올 확률은?
앞면이 일 이상 나올 확률은 동전 두 개 던지는 거 그러면 사분의 삼.
어, 어, 어. 사분의 삼이지?
예.
어. 어, 그래, 이건 확률로 가자.
예.
사분의 삼이야. 그러니까 확률로 가도 되고 경우의 수로 가도 되고 그래.
예. 예.
음. 자, 앞면 나 일, 일 나올 확률이 사분의 삼이지?
예.
어. 연달아서 그러면
어,
몇 개의 공을 꺼내니까?
세 개 꺼내니까 그러면은
아, 경우의 수로 갈게.
예.
앞면이 하나 나오는 경우는? 아, 하나 이상 나오는 경우는? 세 가지지?
어, 그쵸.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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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야.
예.
그 경우에 우리 이 공 중에 몇 개를 꺼내니?
세 개 꺼내니까 칠십삼.
어, 세 개를 꺼내니까 칠 씨 삼.
예.
이렇게 되는 거고.
예.
음.
그 중에서 저 네 개 중에 세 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어,
어, 근데 그건 이제 나중에 분자를 올릴 때.
아, 예.
어. 그 다음에 앞면이 영 번 나오는 건?
예.
어, 앞면이 안 나오는 경우에서는 한 가지지?
그러면 하나,
한 가지의 경우에서는
칠십이.
어, 칠 씨인데
예.
어, 이렇게 계산 한번 해볼게.
예.
어. 그럼 요건 얼마야?
그러면 저게 칠, 육에서 삼이니까 삼십오 곱하기 삼 해가지고 백오,
음, 백오. 그 다음에 요게 칠십이니까
사, 이십일, 백이십육,
합쳐주면 전체 백이십육
육.
가지 경우가 나오거든?
아, 저거 합치는, 예,
어, 그지? 근데 전체 백이십육 가지 중에 이 조건도 만족하면서 이 꺼낸 공에 적힌 수가 모두 소수가 되는 경우의 수도 찾아야 된단 말이지.
예, 소수, 예,
음. 그러면 그거는 그냥 케이스 분류가 또 똑같이 돼야 되잖아.
예,
그럼 요때는 앞면이 일 이상이 나오는 게 세 가지인데 그때 여기서 뽑았을 때 다 소수가 돼야 되니까 이거 네 개 중에 세 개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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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삼,
이해가니? 그러면 그게 몇 가지고? 사 씨 삼이지? 그러면 이게 삼, 사, 십이고 밑에 경우는 일단 앞면이 영 번 나오는 게 한 가지에 어, 네 개 중에 두 개가 다 소수가 나와야지.
예, 하나니까, 예, 사십, 그러면 육, 예, 십팔,
사 씨 이니까 얘는 육이야. 합쳐주면 얼마야? 십팔이지? 그럼 전체 백이십육분의 십팔.
십팔,
그럼 육으로 약분되지.
그러면 이십일분의 삼,
어, 한 번 더 약분하면 칠분의 일.
예, 칠분의 일, 예, 예.
어, 알겠어? 음.